이제 어르신 어떻게 할 거예요? 앉아도 감사해요. 일어나도 감사해요. 눈을 떠도 감사해요. 이곳을 봐도 감사해요. 저곳을 봐도 감사해요. 앉으나서나 감사해요. 박수. 예. 아, 우리 윤경이, 예, 며느리 같은 분에게도 한 말씀 하세요. 윤경아, 내가 너를 여기서 보니까 참 좋다. 여러분, 이 윤경이가 우리 아들하고 결혼했다는 여자요. 근데 우리 아들한테 저 윤경이가 뒷전았다. 어, 왜 그랬을까요? 실상에나 우리 아들이 그냥 못생겼디야. 우리 윤경이 남편이 얼마나 잘생겼는지를 알아요? 박수 한번 쳐주세요. 어, 그렇게 잘생겼어요? 그래요? 윤경이가 어떻게 며느리를, 며느리 생활을 잘하는지. 아이고, 윤경아, 너 나중에 우리, 우리 돌씨, 우리 돌씨 한번 생각해줘라. 어머니, 그럴 수는 없어요. 남편하고 행복하게 해로해야 돼요. 아이고, 그래요? 주둥아리를 용서해 주세요. <laughs> 자, 이제 어머니, 예, 인사하시고 여기 계신 분들 행복한 분들인 거 확인했죠? 여러분, 우리 오래오래 삽시다. 이왕이면 멋지게 삽시다. 이왕이면 여러분 행복하게 삽시다. 아, 박수 좀 쳐라. 자, 어머니 이제 들어가시고 이제 다 알아들었어요. 더 이상 하면 잔소리예요. 그래요? 그런데 저 영감 환장하겠다. 또 누구요? 아까 나한테 키스한 남자. 할머니 계세요. 그래요? 아이고, 그래도 내가 사람이 아니고 인형이요? 인형이니까 나 한 번 더 키스 한 번 하고 싶다. 아버님, 한 번만 더 해주세요. 인형이래요. 사람이 아니고. 박수. 아이고, 그래요? 한 번 더 해주세요. 박수. 어.